어, 이 초등학교 고학년인데 이 평일에도 주일학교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이 짬짬이 시간을 내서 공부를 시키는데 그러다 보니 노는 시간이 줄어드는 거죠. 아이가 우울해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을까요?
아, 예. 그 고민을 하시는 거 보니까 일단은 감사합니다. 보통 그 교회 일에 신경 안 쓰고 또 개인의 아이에게만 이렇게 초점을 맞추시는 분들은 아이 따로 뭐 학원 보내고 이런 거에만 마음을 쓰시지 교회가 뭘 하든지 이렇게 관심을 안 두시는데 이, 이 어머니는 그 교회에 마음을 쓰시는 분이고, 예, 교회의 어떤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참 감사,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음, 지금 진학을 어떤 학교에 마음을 두고 계신지 이렇게 일단은 궁금한데, 만약에 우리, 우리 링컨 학교에 마음을 두고 계시다면 아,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링, 우리 그 강남교회 주일학교에서 하는 교회 활동은 우리가 그 밤에 와서 댄스 하는 게 있거든요. 사파리 활동이 주를 이루는데 와서 댄스만 하는 게 아니라 와서 아이들 그 학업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영어를 가르치고 있거든요.
네.
오, 육 학년인데 영어를 이렇게 가르칩니다. 아, 그래서 영어를 가르치고 한 시간 좀 남짓 가르치고요. 그리고 그 이후 시간에 성경 쓰기 하고 또 그다음에 사파리 그 댄스를 배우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이 일단은 댄스 하기를 좋아합니다. 영어를 가르친다 그러면 안 올 텐데 댄스 한다니까 아이들이 옵니다.
네. <laughs>
예. 근데 어, 어머니들은 영어를 가르친다니까 좋아하시고 댄스를 한다니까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아, 그리고 이제 수업 그 시험, 중학교 시험이 이제 영어, 수학, 국어잖아요. 국영수인데, 아, 근데 그 영어는 그렇게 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시키고 있고, 어, 우리 선교회 안에 있는 교, 그 학교들이 있죠. 여기 몇 군데가 있는데 다 링컨 학교들인데, 링컨 학교들이 어, 어디가 더 좋다, 덜 좋다 그렇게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특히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어, 좋고 덜 좋고 그게 없는데 이제 대덕을 많이 생각하시죠. 이제 우리도 어, 대덕을 위해서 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시키고 있는데 어, 그 아이가 얼마나 어떤 그 수준인지 모르겠는데요. 어, 교회에 와서 공부하고 또 그 댄스하면서 아이가 행복해하는 걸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아이가 어, 자기가 싫은 걸 하는 거죠. 싫은 걸, 특히 싫어하는 건 이제 공부거든요. 공부인데 똑바로 앉고 또 시간 맞춰서 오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아이가 많이 자랍니다.
네.
많이 자라. 그 아이 때, 주일학교 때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들은 평생을 가거든요. 우리 옛날 속담에도 보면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외람된 얘기지만은 우리처럼 나이 든 사람들은 얘기를 들어도 들어도 남지 않거든요. 잘 남지 않는데 그 나이 또래 이제 아이들은, 이제 어린이들은 작은 그런 몸짓, 작은 어른들의 눈빛, 그리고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을 평생을 간직하면서 살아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이제 교회 와서 배우고 이런 것들이 평생을 갑니다.
네.
아, 지금 이 시대, 시대가, 우리가 시대가 예전과 같지 않아서, 예, 그래서 우리, 우리가 아이들에게 공부를 시키는 이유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보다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그렇죠.
적어도 이, 이 힘든 세상을 어, 견뎌낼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을 갖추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공부를 시키는 건데, 근데 인생을 살아보면은 그 지식적인 그런 부분뿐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부분에 어, 그 조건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고 행복을 할 수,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필요한 것이죠. 아, 금방도 어떤 분을 만나고 왔는데 이분은 이제 아주 뛰어난 분인데 이제 자기가 아내를 잘못 만나서 인생을 다 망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분 말을 이제 그 아내분을 만나서 들어봐야 알겠지만 <laughs> 그분 만나면서도 야, 인생이 쉽지가 않구나. 삶이 쉽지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행복해질까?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인간의 능력 바뀐 거죠. 그럼 뭘까요? 우리 부모님들이 능력이 있어서 부모님들이 모든 걸 줄 수 있다면, 많은, 모든 건 아니고 많은 걸 줄 수 있다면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겠죠. 예, 많은 걸 가지고 그런 분들은 이런 고민도 안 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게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한정된 조건을 가지고 아이들을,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느냐? 아, 다른 게 아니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이 마음에 심어야 되는구나. 그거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맨날 하나님, 하나님 얘기만 하다가 우리가 뭘 못했냐면 이제 아이들을 이제 기본적인 지식이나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못 갖추게 해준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시대가 바뀌었는데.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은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행복한 조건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분명한 조건이 뭐냐면 이제 박 목사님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그 일에 함께하는 그런 축복을 이룬 것이죠. 그 아이가 뭐 목사가 될지 선교사가 될지 아니면 뭐 대통령이 될지 장관이 될지 의사가 될지 판사가 될지 모르지만, 그럼 우리가 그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그 아이, 그 어린이 하나하나가 인생이 목표가 있다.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복음을 전한 하나님의 종과 교회와 함께하는 그 목표가 있는데 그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쓰임을 받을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일단 하나님을 그 마음에 교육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부수적으로 이제 필요한 교육을 시키는 거죠. 영어라든지 아니면 학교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시키는 겁니다. 근데 어, 보통 우리, 우리들은 잘 모르잖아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우선순위가 바뀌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 거죠.
네.
하나님을 먼저 가르칠 것이냐, 지식을 먼저 가르칠 것이냐, 세상 지혜를 먼저 가르칠 것이냐. 그럼 우리가 답은 명확한 겁니다. 하나님을 먼저 그 마음에 가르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만 가지고 되느냐. 부수적일지라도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려면 아이들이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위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걸 이제 그걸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이제 이끌어가는 것인데요. 근간에 이제 목사님이 그 초등학교 때부터 교육을, 영어 교육을 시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조금 안정이 되면은 수학 교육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수학 교육도 그냥 단순한 계산이나 학교 교육이 아니라 좀 이제 시간을 많이 못 갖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교회에 뛰어나신 교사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한테 부탁해가지고 이제 장기적으로 초등학생이지만 대학교 수학적인 사고방식도 가지고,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교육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몽상가라 예, 얼마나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어머니께서 고민을 하시는데 어머니가 고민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여시는 건데 어, 지금 그 어머니가 고민하는 것만큼이나 오히려 이제 그분 더, 그보다 더 이제 교회에서 그런 부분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교회에서 댄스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댄스하는 게 굉장히 두뇌 발달에 좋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두뇌 발달에 좋고 아이들이 스트레스도 풀리고 굉장히 좋은 건데 부모님들은 잘 모릅니다. 공부만 시키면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물론 어머니의 선택이시겠지만 아이들이 교회 와서 온, 교회 와서 보내는 시간은 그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렇게 아이의 그 성장을 위해서 그 유익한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주, 주저리 주저리 말씀드렸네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전도사님께서도 이 초등학생 자녀가 어, 있으신데요. 또 전도사님만의 특별한 교육법이 있을까요?
특별한 교육법은 없습니다. 그냥 교회에서 하자는 대로 하고요. 하자는 대로 하고. 제가 예전에 영어 학원을 했는데 초등학교 영어를 가르쳤는데 제 아들이지만 제가 못 가르쳤거든요.
네.
예. 예. 학원도 보내, 보내지 못했고 그랬는데 제가 요번에 학교에서 교회에서 이제 학원 영어 가르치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코로나 기간 전에 시작했는데 애가 영어가 많이 늘었습니다.
네. 네.
많이 늘고 뭐 다른, 다른 사람은 훨씬 잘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laughs> 매우 만족합니다. <laughs>
네. 아, 전도사님만의 네, 그 특별한 교육법은 바로 이 교회를 따르는 교육법이시네요.
그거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제가 뭐 뭐라고 뭐, 뭐가 있겠습니까?
네. <laughs>
제, 예.
네. 이 학부모님 마음에는 어, 이제 솔직히 말하면 아이의 신앙도 중요하지만 또한 학교 공부도 이제 중요한 거죠. 이제는 공부 좀 해야 하는데 좀 더 잘하면 좋겠는데 라고 마음이 흔들리신데요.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예. 그 아인슈타인이란 과학자가 여러분 대부분 아실 건데요. 그 사람이 아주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그분이 자기를 가로막은, 가로막은 것은 학교 교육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역사상으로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유명한 그 물리학자잖아요. 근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내, 내 사, 과학적 사고를 막 가로막은, 정확한 표현은 기억이 안 나지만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가로막은 것은 학교 교육이다. 학교 교육을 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미국에서 이 년 동안 공립학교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 않았거든요. 그 아이러니하게도 그 기간 동안에 아이들 학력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요즘 학교 교육이 못 배울 것도 많이 가르칩니다. 예. 그리고 그 우리가 그 교회를 그렇게 크게 여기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왜냐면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크게 여기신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보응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이 마지막으로 초등학생을 둔 학부모님들에게 교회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들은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예, 무슨 목적이냐면, 예, 복음을 전하는 당신의 교회와 종과 함께하는 그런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잘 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계획들을 일일이 세워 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이 힘들고 어렵고 불확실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건 다 몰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이 아이들 마음에 새길 수만 있다면, 여러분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다니엘이 열 배가 더 지혜로웠다고 하거든요.
네.
그거는 인간의 교육으로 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과연 인간적으로 똑똑한 아이들이 되고 또 세상에 존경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일꾼이 되길 바라느냐. 하나님의 일꾼이 꼭, 꼭 목사가 되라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사람으로 자라길 바라는 거죠. 그럼 그와 당연히 따라오는 게 행복과 부귀와 영화가 다 당연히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역사를 봐도 마찬가지고 영국, 미국, 예, 역사를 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버린 민족들이 다 쇠퇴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들이 부강해지는 것은 역사적인 통계학적 진실이거든요. 통계학적 진실은 뭐 물리학, 물리학보다 더 확실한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우리 아이들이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고 이 세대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되길 바랍니다. 교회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자녀 교육의 정수를 전해주신 기쁜 소식 강남교회 안다문 전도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